이렇게 따뜻한 환대에 감사드립니다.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메지로 대학 한국어학과 학생 여러분을 만나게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일본 학생들과 함께 한국어로 직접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현재 일본 내 한국어학과 명칭을 사용하는 대학 가운데 메지로 대학의 한국어학과가 가장 크다고 들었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laughs> 이곳에 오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한국의 젊은 청년들도 일본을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그런데 일본 청년들 사이에서도 K-팝, K-드라마의 인기가 음식과 패션, 뷰티 등 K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고, 이제 그 관심이 한국 문화의 뿌리이자 정수인 한국어로 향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한일은 앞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으로서 공통의 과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 협력하는 중요한 동반자인 만큼 양국 청년들이 공통의 언어를 매개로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교류 협력을 확대해 나가는 것은 한일 관계 발전에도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